자, 그 다음 How did you become interested in taking photos of 해녀? How, 어떻게, did you become? 자, you가 주어고 become이 뭐뭐가 되다라는 이형식 동사가 나왔어. 그리고 얘 동사는 do 타입 동사기 때문에 과거 do 타입이고 과거기 때문에 앞에 did를 써서 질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how did you become? 너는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되었냐? Become interested. Interest는 흥미롭게 하다라는 동사죠. Interest는 흥미롭게 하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너의 입장에서는 흥미로워진 거잖아. 그래서 얘를 우리 이번에 분사 배울 때 배웠지. Interested라는 PP로 되면 흥미로워진 거야. 근데 interested 같은 경우에는 by 대신에 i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합니다. 왜냐면 관심이 있어지게 되면 어떠한 분야에서라고 해서 이 in 같은 건 어떤 분야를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어디에? 자, in 뒤에 또 taking photos. 아까랑 똑같죠? take photos를 쓰고 싶은데 in 전치사 뒤에 써야 되기 때문에 take에다가 e 빼고 ing를 쓰는 동명사를 써요. Taking photos. 사진을 찍는 것에 관심이 있게 됐습니까? 무슨 사진? Of 해녀. 해녀의 사진을 찍는 것에 어쩌다가 관심 있게 되었니? 라고 질문을 하죠. One day, 어느 날, 그냥 부사예요. 그래서 주어는 여기에 I happen to take. Happen to 동사원형. 얘들아, happen to 동사원형 뜻이 뭐예요? 우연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Happen to 동사 원형. 그래서 happen to take pictures. 나는 우연히 사진을 찍었어요. 무슨 사진? Of a 해녀. 한 해녀의 사진을 찍게 되었다. 나는 우연히 어떤 해녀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 I was surprised. 얘들아, surprise 마찬가지. Surprise 놀라게 하다라는 뜻인데 나의 입장에선 놀라진 거지. 그러면 놀라진 거니까 얘가 PP로 됐어. Surprised라는 PP가 됐는데 PP 동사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놀라진 PP 수동의 의미의 PP라서 동사 자리 채워주기 위해서 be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be PP 수동태 형태가 나오죠. 나는 was surprised, 놀라졌어요. 얘들아, be PP하고 문장 끝났잖아. 근데 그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왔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근데 해석 어떻게 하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뭐에 해당하게?
아무 대답하지 않네. 감정의 원인입니다. 감정의 원인. 왜냐면 이렇게 surprised, 놀라졌어 라고 하면은 그렇게 감정을 느끼게 된 원인에 대해서 to부정사 설명한다고 했잖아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감정의 원인입니다. 내가 왜 놀라게 됐는지 to부정사가 설명을 할 거야. To find, 보게 되어서, 알게 되어서 that절 이하를, 얘들아, find가 알다, 무엇 을를이라고 하는 여기는 목적어 자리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목적어 자리야. 품사, 명사가 나와야 돼요. 목적어는 품사, 명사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품사, 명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자리에 she was enjoying, 그녀가 즐기고 있다. 주어, 동사, her job, 그녀의 직업을 이라고 해서 목적어라고 하는 절이 나왔어. 명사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나왔으니까 무슨 절이야? 목적어 자리, 품사, 명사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나왔어. 무슨 절? 얘들아, 대답해도 괜찮아. 모르는 거야? 명사 자리에 절이 나왔으니까 명사절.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니까 명사 접속사 that이 나왔어요. 명사 접속사 that 뒤에는 완벽한 절이 나오고 그때에 대해서는 생략 가능합니다. I was surprised. 난 놀라졌어요. To find, 알게 되어서 that절 이하를. She was enjoying. 그녀가 막 즐기고 있더라. Her job. 그녀의 일을 즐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서 놀랬습니다. She was enjoying. 자, 지금 과거 진행형이 사용됐죠. 지금 시제가 지금 계속 과거잖아. 내가 우연히 사진을 촬영하게 되었고, 그리고 나는 놀라졌어요. 그녀가 그 과거 그 당시에 막 그녀의 직업을 막 즐기고 있는 거야. 그녀의 일을 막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 진행형을 쓴 거야. Was enjoying. 과거 진행형 알죠? enjoy 뒤에 ing 쓰고 동사 아니라서 동사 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be동사를 쓰는 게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쓸 때 형태입니다. Was enjoying her job. 그녀의 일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놀랐습니다. Until then이 나왔는데 얘들아, 그때까지는 이라는 건 지금 과거 시제에서 until then이라는 건 그때까지는 I had, 그때를 기준으로 그 이전 시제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I 주어 had only seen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에 동사 자리에 had 플러스 pp가 사용됐는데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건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전 시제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라고 했어. 그러면 until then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이라는 건 그 내가 놀라서 놀랐던 그 시점까지는, 그 시점 이전까지는요. I had only seen, 나는 오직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어요? 얘들아, 보았다. 무엇을? Black and white 이렇게, 아, 여기 빠졌네. 대시로 연결되는 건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photos라는 명사를 꾸미면서 여기까지가 여기가 목적어예요. 나는 오직 보았어요. 사진을 보았는데 어떤 사진이야? Black and white, 흑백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자, 문장 끝났죠. 그리고 photos에 대해서 아직 설명이 덜 끝났네요. of 해녀. 해녀의 black and white의 사진을 보았어요. 자, 해녀 who looked very tired까지 앞에 있는 해녀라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명사를 꾸며주고 뒤에 보니까 who 뒤에 주어가 빠져있네. 주어가 빠진 자리를 메꾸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니까 who를 뭐라고 할까요? 대답해도 되는데. 그렇지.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Who. 앞에 사람이기 때문에 who가 꾸며줍니다. 그리고 looked가 동사야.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look 몇 형식 동사인지 아는 사람?
오형식.
오형식도 있고 또 이형식 감각동사죠. 뭐뭐처럼 보이다야. 그래서 이형식 동사로 나왔을 땐 보어로서 형용사 보어 나와야 됩니다. Tired, 피곤해 보이는데 very tired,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해녀의 흑백 사진만 보아왔습니다. However, 그러나 얘들아, however이라고 하는 건 그러나라고 해서 접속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품사가 부사예요. 그래서 콤마를 찍고 콤마 뒤에 주어 동사를 쓸 거야. She kept laughing. Keep ing. Keep의 동사의 ing를 쓰는 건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Kept laughing. 그녀는 계속해서 막 웃었어요. Laughing even after. 심지어 뭐뭐 후에도. She, 자, after 접속사죠. 주어 had been 동사입니다. She had been. 그녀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있었는 후에도. 얘들아, 있다라고 be동사가 지금 pp로 만들어졌잖아. 지금 얘가 be동사가 원래는 이형식 대표 동사지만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될 때는 얘는 일형식 동사죠. 그래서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Had been 있었어. 어디에? In the water. 어디에 있었어요? 물에. 또 문장 끝나서 계속 전명이 나오네요. For over 5 hours. For이 나오면 숫자 명사, 숫자 기간 명사가 나와요. 5 hours. 5시간 동안이야. 근데 이 over이 보이지? Over는 약간 넘어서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over는 또 숫자를 수식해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for over 5 hours. 5시간이 넘도록 물에 있었는 후에도 그녀는 계속해서 웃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체크해야 될 게 여기에 지금 kept laughing이라고 해서 Kept laughing이라고 해서 여기 과거 시제잖아. 그녀는 계속해서 웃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녀가 뭐뭐 후에도 she had been in the water. 그 웃었는 이전에 물에 있었던 거 맞죠? Had been. 그래서 여기 또 had pp가 사용된 거야. Had been. 여기 had pp 사용된 거 중요해요. 그 다음에 I realized 주어 동사. 나는 깨달았다. 무엇을 나는 깨달았다. 무엇을이라는 목적어 필요하죠. 그래서 을이라는 목적어 자리에 쭉 나오네요. 깨달았다 무엇을? 목적어 품사 명사 나와야 돼. 이 명사 자리에 I 주어. Should take 동사 pictures 목적어 나와요. 목적어 품사 명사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나오니까 무슨 절? 명사절. 명사절 이끌어준 접속사니까 명사절 접속사 나오죠. I realized that then은 그냥 부사야. 나는 그때 깨달았어. that절 이하를. I should take pictures. 내가 사진을 찍어야겠다. Of 해녀. 내가 해녀의 사진을 찍어야겠다라고 깨달았습니다.